음악 줘!
처음부터인가?
음, 그래, 일 번 들어오잖아. 보이잖아, 불.
음.
Hey, hey, hey! Yo.
봐준다.
어?
에?
어?
에?
쟤 뭐야? 안무 왜 몰라, 쟤?
어?
어? 어?
에?
쟤 뭐야? 안무 왜 몰라, 쟤?
어?
어?
아, 진짜!
리아 신났네, 그냥.
왜 안무를 몰라?
안무였어.
어, 약간 이런 게, 이런 안무가 있나?
네.
어.
아니, 근데 불 꺼졌는데 계속 쳤어.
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첫 번째는
그런 게 있었어?
그죠?
실패했고요. 자, 두 번째 갈게.
두 번째야?
네.
음악 줘!
Hey, hey, hey!
전 이러고 있어요.
자긴 내 것만 봐야겠다.
전 이러고 있어요.
자긴 내 것만 봐야겠다.
아, 예지!
예지!
아, 진짜.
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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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예지!
예지!
아닙니다.
나 계속 맞아.
저는 그대로 춤춘 대로 멈춰 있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있지?
있지, 늦었지.
쟁반이 아,
아,
여러분, 불이 켜지면 추고 불이 꺼지면 추면 안 돼.
<laughs> 지금 다들,
그러게 말이야.
있지?
지금 다들 화났지?
아니지.
있지?
아니지?
그래도.
음악 줘!
앞에 것만 봐야겠다.
내 것만 보자. 자기 것만 보기.
어, 자기 것만, 자기 것만 봐.
Hey, hey, hey! Yo.
그래, 초반에 잘 나가지.
삐삐. 아니, 삐삐. 아니,
어, 리아!
나 멈춰 있었어.
리아!
이러고 있었어요.
언니
계속 신났지?
움직였잖아. 아니, 나 완전 멈춰 있었어. 왜 그렇게 봐?
<laughs> 아니야, 류진아 그렇게 보는 게 맞아.
야!
맞아, 그렇게 봐야지.
류진 그렇게 보는 게 맞아.
완전 신났지.
나 류진, 채령이, 유나는 춤도 못 춰봤는데.
계속 맞네.
그렇지. 키가 커서 많이 맞아.
<laughs> 여기까지 와, 나는.
빨리 맞아. 오케이.
자, 또 한번 가볼게, 제발.
리아, come on.
Hey, hey, hey!
Hey, hey, hey.
Yo.
그래, 유나 좋잖아. 그래, 잘하고 있어. 리아, 원 안으로 들어가야지.
아, 역시 예지, 리아가 넘어가니까
Come on! 당당하게 let it go. Here we go. 길거리를 누비고 Background music이 깔려. I see but I'm fire. 내 안에 있는 dream 난 있는 dream 난 자신 있어. 날 봐, I'm not a liar. 너의 틀에 날 맞출
아, 리아 방금 위험했다.
다들 blah blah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They keep talking.
자, 잘하고 있어, 얘들아. 그래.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야, 엉망이네.
리아.
춤 엉망이네, 쟤.
걷는 거예요, 여기 걷는 거.
I see but I'm on fire. 내 안에 있는 dream 난 자신 있어.
예지.
난 자신 있어.
예지.
날 봐, I'm not a liar. 너의 틀에 날 맞출 맘은 없어. 다들 blah blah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They keep talking. I keep walking. 다들 blah blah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엉망이네, 얘들.
I keep walking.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 야, 이거 옷.
Shake it. Hey. Yeah. Come on.
야, 이거 입지니까 넘어간다, 진짜.
빨리 달려 don't care what they say. 대답은 내가 아니까 it's okay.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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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we go. 끝없이 위로 위로.
자, 다 와간다.
No one can stop us now blah blah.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They keep talking. 계속 blah blah. They keep talking. I keep walking. Blah blah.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They keep talking. I keep walking. Yeah. I see that I'm icy.
야, 이거.
I see that I'm icy. I see that I'm icy. I see that I'm icy.
음.
성공!
그래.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있지? 우리가 봐준 거 잊지 마.
야, 어, 야.
오케이.
감을 찾으니까.
진짜 억지로 성공했죠. 억지로. 어쨌든 쟁반 댄스방 있지 아이씨 성공!
아이돌 구구구 열 번째 오디션 개인 평가 및 그룹 평가가 끝이 났다. 누가 들어올 것 같아, 우리 멤버?
저요. 저요.
어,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아, 넌 아닌 것 같아.
뽑히고 싶습니다.
아이돌 구구구에 진짜 되고 싶다. 하나, 둘, 셋.
저요.
오.
야, 이렇게까지 뭐 스타가 되고 싶은 거지.
여기, 예.
어? 아, 하지만 개별 평가 및 그룹 평가가 공정하지 못했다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뭐가, 그래서 아주 공정하게 논란이 없게끔 우리가 준비한 게 있어.
그래.
어, 저거 무서워.
자.
아, 싫어.
자, 이리와야 폭탄 댄스야. 폭탄 댄스로 뽑을 건데, 춤을 추면서 이 폭탄을 다른 멤버에게 전달을 해주면 돼. 마지막에 폭탄이 터진 멤버가 바로 하늘이 점지해주신 우리의 열 번째 멤버가 될 것이야.
아.
폭탄 댄스는 달라 달라로 할게.
아, 아, 네.
네.
자, 준비됐어?
네.
음악 줘!
가운데.
와! 와!
이 소리 되게 기네요.
뭐야? 와!
이 소리 되게 기네요.
뭐야?
둘, 아이티.
뭐야? 이거 춤하다가 해야 돼.
잘 잡아요.
And they tell me 외모만 보고 내가
자, 채령이한테 갖고. 자, 아직은 여유가 좀 있어요.
자, 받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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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야지!
아, 무서워.
야. 만하고 매력이 없는 이런 자, 자, 몰라요. 아, 몰라. 자, 몰라요. 아, 몰라.
자, 우리 아이돌 구구의 열 번째 멤버는 채령!
축하한다.
아, 자, 데뷔조 일로 와.
이리 와. 데뷔조 이리 와.
연습생은 절로 가.
이리 와, 데뷔조.
어, 이렇게. 다.
응?
채령 가는 거야?
자, 아이돌 구구의 열 번째 멤버는 우리 채령!
축하한다. 자, 단복이야.
와!
단복 입어봐.
와!
단복 입어봐.
부럽다고?
유나가 핑크색 좋아했어.
이게 왜?
어?
아!
어, 바지랑, 어, 바지랑 잘 어울리네.
빼! 빼!
예!
빼! 빼! 자, 우리 댄스 리더가 필요했거든.
아, 어, 너무 행복하고요.
소감 한번 들어볼게.
제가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댄스 있어요.
음, 언니한테 한마디 해, 언니한테.
언니는 이거 아니지?
자, 그러면 오늘 리더가 이번에 그 아이씨도 많이 사랑해달라고 얘기를 좀 해줘.
아, 네, 저희 이렇게 첫 아이돌룸에 나왔.
아니, 너 이제 우리 멤버야.
우는 거야. 입시 활동 못해.
야, 너 입지도 못해, 이제.
바로 데뷔 준비야.
어.
아,
아, 계약
어.
삼십구 년까지요?
내용이 바뀌었는데요? 계약 내용 바뀌었어.
어.
어.
야, 얘는, 니는, 넌 데뷔조고 얘네들은 이제 연,
아, 이게 아니었는데.
네 명이야, 이제.
연습생이야.
아이씨는 이번에 네 명이서 활동하는 거야. 어, 어, 그런 거지.
아, 여러분 네 명이서 하나 있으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네.
야, 너. 너무하네.
심하네.
야, 야, 너. 너무하네.
심하네.
야. 너무하네.
아, 네, 저희 첫 아이돌룸에 나왔는데 이번 두 번째 타이틀곡 아이씨도 너무너무 좋은 곡이니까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네.
네, 지금까지 이지였습니다. 이지였습니다.
넌
감사합니다.
아니야. 넌 따로 있어.
아니라니까. 너는 있어요, 손 내려, 너.
구구구.
아, 죄송해요.
우리는 아이돌 구구 구구.
이거 해야지.
우와, 너 이제 우리야.
너 우리 멤버야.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다, 내일 보자. 내일 보자.
I see that I might see.